응?
굉장히 천천히 먹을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. 죽을 들고 오긴 했는데
그래서 이제 똥 싸고 똥
아, 먹은 게 없어서? 근데 나 배고픔이 안 떠. 나 왜 안 배고파?
야, 똥 먹는데 밥 얘기해.
죽이
먹는데 밥 얘기하냐고?
난 불닭 먹었어.
왜 똥 먹는데 밥 얘기하냐고. 너 미쳤어?
쏘리. 엄마 기름 빼기.
죽 한 시간 먹방 가보자.
아!
왜 여기 안 앉아줘?
끝! 물 내려.
야, 이거 왜 안 만들어져?
아, 시원하다.
여우똥 쌌다!
인감.
여우똥 구경해!
아니야! 똥 안 쌌어!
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래, 이미 물 내렸거든?
까비.
와, 기다렸다 들어오는 거 봐.
나 소방관으로 전직해야 되거든?
<laughs> 아, 냄새나.
아니야! 씨!
왜 안 만들어지지?
아, 냄새 안 빠짐.
야, 시로야, 너 구호관절 안 들어지니?
응.
<laughs> 어, 여기 있잖아.
안 만들어져.
나 벗을 거야.
환기해줄게. <laughs> 자, 창문 열었어.
나 벗을 거야. 아이, 벗을.
창문 열어놨어.
<laughs> 저기요. 뭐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
웃기야.
어?
식사하는 거 처음 봐요.
어?
야채 많이 먹으면 냄새 많이 안 난대. 야채 많이 먹자.
아, 나 야채 안 좋아해. 나는 그냥 고약할게.
와우.
<laughs> 어쩐지.
아저씨야.